Five, four, three, two, one.
아까 물약은 제 착각이었던 걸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전진하는 동안
음, 쿨 잘 리셋되네요.
예.
저희는 갑판을 정리할게요. 운이 따르면 운이 따르면 이 쓰레기들을 만조 전에 몰아낼 수 있을 거예요.
희축 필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어, 노블러드?
불러서 킬까요?
아니요, 이게, 이, 지난데 그냥 다음에 키죠.
한 번 더.
아, 얘 플레이터 그 설정 안 돼 있네. 일단 감.
헐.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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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저, 저,
잠깐만 도살자 누구 때릴 수도? 조심하세요.
저, 저, 나, 저 맞을지도 모르니.
네.
뭐 펫이 죽었어요.
아, 내 펫!
<laughs>
저런.
일단 희축 들어가. 저기, 그, 시- 신축 들어갔어요. 괜찮아.
아, 저 신축 이제 안 주셔도 됨. 그 무적 있어가지고.
오, 같이 들어가네.
음. 방금 좀 위험했다. 땡기면서 또 그 콤보 맞을 뻔.
예.
청경식 때리.
오.
어 콤보.
Oh my god!
그 콤보.
어우, 씨.
그 콤보.
얘네 공략질 해버리네.
무서운데요 그 콤보.
<laughs>
얘네가 지금 완전히 붙어있던 상태였거든요, 요게. 그럼 두, 두세 번째가 좀 위험하게 온다는 거네. 오른쪽, 왼쪽으로.
교체죠, 이번엔 제가. 오! 네, 교체.
법사? 다음 법사.
날개 좀 킬게요.
이 폭탄은 뭔데? 주반이 안 되는 거야. 불이라며.
아, 알겠어.
아, 아, 맞다. 지금 죽이시지. 저, 저거, 제가 집중하라.
나이스. 아, 이거 사라지고 가죠.
<laughs> 자라타스. 나타났다, 도로.
음, 어우, 로머.
오, 약탈단.
괜찮아요.
와, 땡겨서 차단 못할 뻔했네, 씨.
이번, 이번 자라타스, 그, 저, 대처 못할 수도 있어요, 저. 아, 예, 맞다, 이제.
아, 해제할게요, 제가. 나 해제할게요.
구체자 이번에 제가. 오호, 예.
다음 전사.
씨, 저, 저,
제 집 한번.
얘 수손 그 뭐야 영서 너무 약하다. 보기 영서 남주기에는.
어, 그거 그냥 남 주지 말라는 스킬 같은데?
예.
보니까.
와, 나 뭐 맞은 거야.
아니, 폭탄. 예.
오 와우 죽을 뻔.
어, 가라타스 안 와서 다행이다.
어 잠깐만, 저 옴니시디 설정도 이상해. 잠깐만. 아이씨, 아, 그냥 하자. 이,
이거 애들
이거 램드리스 한 번만 해주실래요?
저 상투가 쿨이라 욜로 한번 당겨 보실래요?
그, 그, 그 줌으로, 그 줌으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잠깐만요.
좋은 그숨이다.
근데, 근데 레이, 아, 아마 레, 그 레이드식으로 바로 해야 됐던 것 같은데? 뭐, 화이팅.
파이팅.
안 됐다.
어 안되네.
도망쳐.
이거 한번 끌려올 거예요?
어, 아마,
나온다.
저,
저기, 그, 저거 약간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어어어.
이렇게 될 거야.
나이스.
바로 도망가, 바로 도망가.
아, 그냥 죽어야겠다. 그쵸? 쫄들 다, 다 나오고.
난리 났는데. 이거 그냥 죽, 죽어야 될 듯?
네, 죽을게요.
죽지도 못하네. 나 나와버려갖고. 어, 끌어, 끌어줬다.
어, 아, 알아서 땡겨주고.
<laughs>
게임 진짜, 씨.
근데 웃긴 거 한, 하나. 우리 지금 <laughs> 죽을 때 자라타스 나왔었잖아요. 지금 혹시 다들 해제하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지금 죽어서
아, 죽으면 해, 해제가 되는 판정인가요?
예.
<laughs> 지, 지금
오줌이었네.
버프 먹긴 했 한번
예.
개꿀.
율로 한번 해 보시겠어요? 당겨서 하니까 안 나긴 하던데.
뭐 좀 와주면 안 되겠니?
조심, 조심.
그 폭탄
얘 시야 플러스 땡길게요. 시야 플러스 땡길게.
좀 더 가까이.
오케이, 시, 시야 상관없, 안 한다고 합니다.
여기 거리를 벌려야 되나?
근데 저 안에서 잡으면 애드 나요?
애드가 잘 났더라고요.
저게, 저게
음.
음.
몹들이 인간형이라서 그 딸피 되면 애들이 막 도망가는 거야.
아.
근데 그거하고 관계없이 나던데?
네, 그냥, 그냥, 그냥 버그로 놔요. 그냥. 그냥 버그로 놔요. 그냥.
보고처럼 나던데?
오, 버프 나왔다. 최대 이번엔 제가.
천정 중.
음.
계속 당길 거야.
오, 네.
내가 뭐야 이것이? <laughs>
오, 그, 그 저기 뭐지? 소진대 그 삑 저거 저 보라색 그 탱커들 그 걸리는 거 그 뭐예요, 혹시?
아, 그 저 보호막 장식 달았어요. 그 딸, 딸피 되면 보호막 터지는 거.
아, 보호막이요? 어, 어쩐지 탱커들 자꾸 저 디버프 생기고 막
네.
헐. 고기는 어글이 되게 잘 잡히네.
그 방패 날리면 편하니까.
그래도 고기가
여기 쫄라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뭔가 날렸을 때 들어가는 데미지가 좀 차원이 달라.
어?
아이고, 쪼리 폭탄 터트렸다.
<laughs> 저 쪼리 맞아.
음흠, 까비.
저런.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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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럴 때도 있어요.
아, 진짜 왜 내가 걸렸을 때.
세상에. <laughs>
아.
오수 굴릴게요.
오지 말아줄래?
에.
어우.
와, 아까 존나 아프다.
아, 진짜. 어?
어, 바로 여기서 나온다고? 폭탄이? 존나 돌아야 돼, 그냥. <laughs>
<laughs>
아, 진짜.
세상에. 저렇게 힘들게 나올 수가 있나?
여기 여기.
그냥 연속해서 두 개 맞추면 그냥 내 죽겠는데? 아니? 내 주- 연속해서 맞출 필요도 없이 죽었네?
어.
나이스.
하루 종일 드리블하다 끝났다.
성 주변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
아, 근데 이게 일 렙 좀 바뀌었어.
어... 음...
얘가 쫄이
아, 그, 웃긴 거는 모르겠는데.
저거 소리 쌓이잖아요. 원래 남아있으면 더 안 뽑게 안 뽑았었는데.
짤 겹쳤어요.
어? 저거 뭐 애도 왜 놨대?
저기 옆에 애드 났는데요?
일단 차단하고. 아, 차단이 없는데? 어, 천종 맛있고.
어.
아니, 저것도 모르겠으면 왜 애드가 나는지. 나더라고.
응. 어, 애드, 어,
얘는 사고 나면 그냥 좆되네 그냥. 살기
쟤네는 왜, 왜 애드 나는지 모르겠어. 저거 항상 나던데 저기도? 이 포인트도?
가까이 좀 갈게요.
아, 이 새끼 뭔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나 왜 또 잼 포인트 여기냐고. 왜 지 맘대로냐고 게임이.
어, 원래 일 렘 잡으면
아니, 저 뒤에서 나왔어.
시작 지점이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설마?
아니요? 저기 일 렘 들어가기 전 원래 일 렘으로 바뀌잖아요.
어? 원래 일 렘 잡아도
아, 들어왔다. 없지.
제가 가서 땡길게요.
모르겠어요. 이렇- 이렇게 풀링하면 항상 저 얘가 애들 나더라. 이유는 모르겠어.
교체자 도대체가
곧 땡길 듯.
무적이 풀이라 차마 미리 걷지를 못하겠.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나 안 갈래, 안 갈래. 와,
됐음.
개사기 그냥.
<laughs>
이거 하려고 보기로 오셨구만.
<laughs> 이거는 안 붙어요.
미친놈 진짜 저 뭐 도망을 저기까지 치냐 진짜 미친 미친.
어디까지, 뭐야, 뭐야, 저거 도망가는 거였어요?
네.
인간형, 인간형이. 네.
아, 그 와중에 입구에다 폭탄도 떨고 가지고 그냥.
저 지휘관 제가 볼게요.
네.
봤어요 그냥 제가.
그럼 내가 물결.
쭉 들어가요?
제가 대신 한 대 맞아줬음? 어때?
나이스.
의도한 사항은 아닙니다.
나이스. 저 그냥 자연스럽게 감.
그래서 저거 뭐냐, 석화 그 저주에 잘 쓰셈. 저거 받는 피해 증가라서.
음.
받는 피해 증가에 이게 연발로 때리면 저게 때리는 데미지가 세가지고 한 번에 들어오면 보통 많이 죽었거든 옛날에도. 그래서 전사가 예전에 전택 많이 했으니까 모아가지고 충파 건 다음에 올주반으로 하던 그런 애였어. 그거 아니면 죽어서.
오, 이거 빠질게요. 어, 칼날 저거 풀링하면 아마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저 이제 이감이 없음. 베이스 이감이.
나도 없는데?
어, 복부 사격 걸렸다.
블러드 쓰나요?
네.
쿨이긴 해요. 아!
오, 예.
아, 되게 범위가 넓어. 이상함.
뭐야, 이상한 거 같는데?
폭탄이.
아, 뭐야, 블러드 아직 사 분이나 남았구나.
네네.
어, 뭐야? 뭐야? 나 뒤에 있는데 왜 밀려?
아니, 아니, 뒤에, 뒤에, 뒤에 있었는데.
뒤가 아니었나? 사실은 앞이었던 것인가?
그런가 봐요.
제 뒤로 보였는데? 뭐 의심의 여지 없이.
근데 원래 고개를 안 돌리잖아, 제가.
네.
탱한테 쏘잖아. 근데 조금 있어 고개를 사실 안 받고 탱커 위치만 보긴 했지.
빵야.
윈스턴이
어, 지금 앞임. 이제 앞임. 오케이, 오케이.
날개 떴어요. 자.
이제 할 게 없네. 지금 원래
음.
음, 음.
어우 쉣. 큰일 날 뻔.
나이스.
뭐야, 뭐 이렇게 빨리 잡혀.
그건 아닙니다.
부사격.
에이씨, 이거 쓸려면 제
이거 대포 떨어지는 거 그 뭐 똑같은데 어쨌든 두 개 떨어지고 움직이면 되거든요.
네.
이거 하나 더 기다렸다가 움직이고.
폭탄 조심해요.
미친 frontal 맞았어. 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방금? 그러니까 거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진짜 뭔가 있나? 따라오 살짝 따라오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자라타스.
뭐야 이거?
아니요, 자라타스 나타났다가 도로 들어왔어요.
아니 업적이 뜨네. 이, 이것도 그냥 감.
안 가, 안 가.
이거 설마 여기까지 날라오진 않겠죠? 와, 다행이다.
자 이거 얼마나 하기로 했지? 일단
블러드 사십 초. 버스 두 마리는 힘들 것 같다고 했었어요.
두 마리 힘들어요. 예.
오늘 전사 그 해줘.
우측 드렸어요, 전사님.
거기는 근데 어글 거의 안 튀길 듯.
아, 그러니까 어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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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그로 진짜 안 튀는데?
아니, 그, 그, 그게
그러니까 이게 빨리 먹는 거라서 안
이거 주반?
아니라, 그, 그, 그게 아니라 저기, 저, 그 저것 때문에 드린 거라서.
튀는 듯.
바나나 때문에.
아, 좋아요.
아,
언,
대방스.
날개 폈어요, 날개 폈어요.
언제든지 뭘 주면 항상 좋죠. 아, 바나나! 아, 바나나!
<laughs>
그러고 보니 우리 세포 없네.
어, 본맛하고 제가 먼저 가서
파이팅.
근데 아마 안 되시긴 할 거예요. 느낌이 그냥 좀 더 잡는 게 나을 수도?
아니, 요- 이쪽 관문으로 애들 안 나던데 여기?
아 맞다.
볼게요.
잠깐만.
여기
관, 관문 타면 되지. 여기 관문 한번 해볼까요?
아, 맞다.
그쪽 관문은 안 될 거고 여기
여기, 여기서 관문 타고 넘어가면은 제가 바로 넘어갈 수는 있어요.
집 왼쪽 벽에다가 아 내가 지금 핑 핑이 안 찍혀서 여기 계단 위에서 해야 돼요.
왼쪽 벽에다가요? 여기요?
예.
예?
네, 계단 위에서 해요. 한 이쯤에 서서 했을 것 같은데 음, 되는 자리가 있어요.
요, 여기였나? 예, 어쨌든 여기.
여기서 어쨌든 저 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핑 버튼 뭘로 돼 있노? 잠깐만요.
어, 여기로 가니까 된다.
탈까요?
어, 저기, 저기 애들, 애들, 난, 저기 애들 난 자리인데?
근데 없어요. 아,
잠깐만요.
근데 이 관문 입구가 어딨지?
여기 말고.
아, 여기.
관문이 근데 안 타지는 관문이 이거 벽 파묻혀가지고.
아하.
관문이 어딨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네, 좋네요. 거기서 좀, 아, 걸렸네요? 아니지?
걸렸다고요? 이거 한 마리,
걸렸다.
아니요, 저는, 저, 저는 안 갈, 안 걸렸어요.
한 마리.
저는 안 걸렸어요.
나 걸렸는데? 나 왜 걸렸을까? 아.
그럼 저희 다 죽으면 되죠?
네, 도, 저 너, 넘어갔어요.
오케이, 죽을게요.
아.
여기쯤 와서 죽으면 되겠지 뭐.
아, 에이씨. 안 죽어볼라 그랬는데, 십오 작게 볼라 그랬는데, 실패.
까비.
오, 굿.
음, 그,
깔끔.
깔끔.
지금 뭐가 많을 때죠. 그럼 하다가 붙임.
네.
지휘관 제가.
어디 써야 될까요, 블러드를? 네임드가 날려나?
막내. 어? 그러고 보니 블러드가? <laughs>
그, 아까 쫄 잡는 도중에 와가지고 애매했어요.
네, 한번 쓰긴 했어야 되는데.
예.
일찍 들어가요.
아.
아, 이제 보스가 안 돌아다녀요, 아예?
어후.
저 위험. 독이 아, 독, 독이 아파하는데 얘는?
네, 독이, 독, 독은 저기 그 옛날에도 아프긴 했었어요.
수두는 안 아팠거든요.
음,
씨.
아, 해제, 해제해버렸대.
지금.
이것이 방패탱인가? 전사도 아파 죽을라 그랬거든, 옛날에.
음.
지휘관 제가.
천정중. 어, 저 구-, 구자자 볼 거예요.
덜덜.
구자자.
어, 이거 같이 맞아?
어허. 어, 제가 빠짐.
판정 널, 널널한디?
응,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걸쳐, 걸쳐도 안 맞는 느낌인데?
근데 심지어 난 조금 밖에 있었는데 방 맞더라고. 쟤 널널함.
생각해보니 어제 그, 그거 픽스 아니어서 그랬, 물살이 뒤질 일은 절대 없겠다.
아니 아픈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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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요. 그러니까. 한 방에는 절대 안 죽어.
진짜. 안 죽이면
파도 와요. 어디냐.
나이스!
아,
나이스인데?
얘는 좀 늦게 나가도 되는 거.
근데 이제 탱커 브레스는 바닥을 안 까네.
네.
그러게요.
바뀌었,
그리고 얘 원래 네임드 붙었으면은 저 바닥도 안 맞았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안 움직여도.
예, 안 맞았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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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존나 옛날 구사다 진짜.
난, 난 왜 몰랐지?
그래서 탱커도 그냥 딱 붙어서 해야 되고 바닥 깔고 그랬던 것 같은데.
뭐 하나 더 왔어.
아 잠깐만 하나 더 있네.
괜찮아, 이게 자리 있긴 해요.
잠깐만. 되게 쪽을 예정.
그렇죠.
까비.
이거 바로 이동해야 되던가요?
네, 이거 조, 조금 빠르게 이동해야 되는 거.
이거 탱커. 탱커 브레스 바로 쏜타임이 아닌가? 그치?
맞아 맞아. 다음 거가 그 바닥 깔리는 거 다 바로.
천정 칠게요, 이번 거.
아,
아 해야겠다.
쉣.
음,
혹시 우리 중에 고블린이 두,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케이. 어, 뭐야, 이게 탱 패턴이었네?
그러네.
예.
근데 어, 분명히 어, 어느 때 한 번은 그거였는데? 그 랜덤 깔리는 그거였는데?
그렇죠.
예?
얘는 탱 바닥만 안 깔려도 훨씬 쉬워져.
아니, 근데
음.
얘는 그냥 자, 그, 저기 가는 동안 그냥 디버프 굳이 안 지워도 되긴 할 거예요.
해내셨군요. 거인이 사라졌으니 애시베인
그 범위도, 그 자라타스 디버프 범위도 사십 미터, 사십 미터 밖에까지는 안
오,
애시베인의 야수가 함선을 파괴해요.
걸리더라고요.
음, 블러드 어디 쓰나요? 여기?
이, 이단사?
막패.
막배,
이 번?
아, 그래.
어, 어, 어?
막배 쓰죠?
좋아요.
아, 진짜, 나 진짜 넉백 만든 새끼 진짜.
<laughs>
너
<laughs>
어,
진짜 숨기고 싶다 진짜.
근데 넉백 데미지 줄어든 건, 줄어든 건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
그 와중에.
그래서 이 넉백이 존나 많아서 전사를 하고 있는.
응? 저 건물 하나 안 들어갔는데 씹었네요.
네, 그냥 무적 써버렸어요.
네.
나이스.
어차피 그 저기 막간성 가면 또 올 거예요. 그 무적이.
출발.
어, 죄송.
아.
희축 들어가요. 괜, 괜찮.
어 잠깐만.
네, 해제했어요, 해제.
음,
<laughs> 수영 잘하네.
아.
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방, 방방 사는데?
아 맞다. 얘 어그로 없는 앤데 괜히 쫄아가지고 씨발.
어, 맞다. 얘 어그로 없지 참.
응.
어,
괜히 쫄아가지고. 개지?
예, 신쇼.
해제가 안 됐다.
이거 제가 쏘고 갈게요. 저 석화 있어요.
쭉쭉쭉, 쭉쭉 줄게요. 천천히 오세요.
예스.
저 걸리면 석화 쏘고 갈 거예요.
지금 실 약해요.
네.
오케이.
얼방종.
어 잠깐만 잠깐만. 칼폭 무서워. 칼폭 무서워. 안 튕긴가 더 무서워 이거.
그 디버프 곧. 어.
아 근데 이거 내려찍기 약해진 거 너무 너무 시원한데?
어우, 그니까요. 그, 어우, 내려찍기 이거 원래
좀 아, 네.
아니, 파, 파, 음, 네.
너무 너무 셌었어요. 미친. 예.
근데 이제 파괴도 안 나온, 더 안 나오니까 이거 되게 쉬워지긴 했다.
음.
안 아프면 쉽죠 이게 그냥.
예.
디버프. 천정 칠게요.
어, 죽겠다. 잠깐만. 오이.
됐다. 오, 전사님의 제압교.
내가 쏨?
저희 뒤에 거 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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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버프요, 디버프.
저 석화 있어요?
네.
먼저 가도 돼요?
오,
아 잠깐만 이거 바닥이 씨발. 오 살았고.
이거 해제?
다 오면 불 쓸게요.
저거 올가, 올가 칠게요.
아 밀렸어요. 아.
오.
어, 괜찮아요. 신촉 들어가.
나도 블러드에 딜하고 싶어.
날개 켰어요. 날개 켰어요. 이거 그냥, 예.
해제했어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망해졌어, 씨발.
가져왔습니다.
끝.
끝, 끝. 하지만 끝까지 이거 썩은 물 오던데.
네.
네.
내려치기랑.
어, 잠깐만.
어우, 어우.
오, 씨. 오, 씨.
다녀오시고.
<laughs> 저기, 엄, 엄청 날아가는데?
아,
마지막 넉백에 바닥 위로 그대로 던져버리네.
와.
오, 씨.
휴.
어, 무서워, 씨.
목이 좀 아프긴 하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프긴 하네.
아, 거기 어글 잘 잡혀서 좋다. 절대 안 튀네. 수드는 조금씩 튀고,
예.
음.
죽, 죽, 죽기는 좀 많이 조심해야 되고.
보, 보기가 지금 딜이 많이 세진 거죠?
모르겠어요. 처음 돌려봐가지고.
보기가 그 지금 용군단 쪽이 그 뭐.